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과연 지긋지긋하다라고 느껴지는 인플레이션 이슈가 글로벌 투자자들을 조금은 더 편안하게 만들어줄 것인가, 참 여러 생각을 갖게 만드는 상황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뉴욕 증시는 모처럼 상승 전환을 하면서 삼 대 지수 모두 반등세를 확인했습니다. 무엇보다 칠월 소비자 물가지수에 대한 기대감, 다시 말해서 인플레이션이 완화될 거라는 기대감이 깔리면서 매수세가 유입된 것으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연준 인사들의 엇갈리는 멘트가 시장의 분위기를 좌지우지하는 모습이기도 한데, 하루 전 미셸 보먼 연준 이사가 추가 금리 인상 필요성을 강조한 데 이어서 이번에는 연준 삼 인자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가 내년 초부터 금리 하락이 시작될 것으로 본다라는 다소 비둘기적인 멘트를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한 주가 격전의 인플레이션 주간이 될 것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은 이번에 발표되는 인플레이션 데이터에 따라서 올해 남은 하반기 시장의 방향성이 세팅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 가지 더 반갑게 느껴질 수 있는 리포트가 공개가 됐는데, 이번에 샌프란시스코 연준이 공개한 리포트 내용을 보면 어쩌면 머지않아서 근원 씨피아이가 제대로, 아주 제대로 잡힐 수 있을 것이다, 뭐 이런 기대감을 갖게 만들고 있습니다. 핵심은 주거비 가격 안정인데, 주거비가 근원 씨피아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워낙 크다 보니까 이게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되다 보니까 결국 주거비가 잡혀야 씨피아이가 완화될 수 있다, 뭐 이런 건데, 여기에 지금 청신호가 켜졌다라는 나름 반가운 내용입니다. 여기나 저기나 이 빌어먹을 집값 때문에 암튼 여럿 고생하는 게 지금 시대 트렌드가 돼버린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의 방향성은 여전히 모호하긴 한데 그래도 소폭 반등세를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단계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긍정적인 시나리오는 인플레이션 완화가 데이터로 확인되고 연준의 금리 인상 종료 선언이 구월에 이뤄지고 그렇게 시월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세상에 등장해준다라면 아주 재미있는 상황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건데, 과연 이런 이슈적인 상황이 얼마나 긍정적으로 펼쳐질지 앞으로 한두 달 정도 꽤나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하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엄청 긍정적인 변수 하나가 등장해버렸는데, 페이팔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버렸습니다. 리플과 관련해서는 여전히 굉장한 의미 부여가 가능한 호재성 소식과 이 소송과 연계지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이슈도 함께 더해졌습니다. 리플 소송의 최대 빌런 빌 힌먼에 대한 에프비아이와 법무부의 조사가 필요하다. 지금 이런 분위기가 꽤 의미 있게 조성되고 있습니다.
이게 커뮤니티 차원의 논의가 될지 아니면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실제 고소까지 이루어지거나 자체적인 수사 착수가 이루어질지는 아직 예단하긴 어렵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만약 리플 소송 최대 빌런인 빌 힌먼에 대한 에프비아이나 법무부의 조사가 이루어진다라면 리플 소송 항소심 진행은 사실상 어려워진다라는 겁니다. 어쩌면 예상치 못한 또 하나의 임팩트를 바라볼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요즘 crypto custody 이슈는 암호화폐 업계 전반의 화두 가운데 하나입니다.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사고가 나기 때문인데, 그래서 중장기 대응 전략을 추구하는 경우에 일부 물량을 콜드 월렛에 보관하는 게 리스크 관리 차원으로도 여겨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일부 물량은 내가 직접 내 금고에 보관을 하면서 리스크를 분산 관리하는 게 조금은 더 속편한 방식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디센트 월렛에 일부를 보관하고 있는데, 콜드 월렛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디센트 월렛을 특별 할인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콜드 월렛에 보관을 하면 내가 직접 관리를 한다라는 장점이 있는 반면, 고액의 물량을 보관하실 경우에는 트래블 룰로 인해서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특정 거래소나 코인 이체 등과 관련해서는 디센트 고객센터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뉴욕 증시 상황입니다. 이번 주 인플레이션 데이터 공개를 앞두고 뉴욕 증시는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은 닷새 만에 상승 전환했고, 다우의 경우에는 일 점 일육 퍼센트 상승하며 하루 상승폭으로는 유월 십오일 이후 최대치를 확인했습니다. 뉴욕 증시에 나름의 매수세가 붙을 수 있었던 것은 씨피아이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감이 솔솔 피어올랐기 때문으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미국의 국가신용등급 강등 이후에 국채 수익률 상승이 이어졌고 실적 부진까지 더해지면서 차익 실현 매물이 터져 나오기도 했는데, 다행스럽게도 주 초반부터 금리 종료 기대감이 커지면서 상승 반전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특히 이번에 연준의 삼 인자이자 매파로 분류되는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가 다소 비둘기적인 멘트를 제시한 게 약발이 조금 있었습니다. 이 양반은 인플레이션이 예상대로 둔화하고 있고 현재 기준금리는 정점에 근접한 것으로 보인다라면서 내년부터 연준이 금리 인하에 나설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고용시장에서도 수요와 공급의 격차가 줄고 있다라는 게 확인되고 있다. 인플레이션 측면에서도 여러 통계가 내가 바랐던 방향으로 가고 있다. 뭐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엇보다 눈길을 끌었던 것은 금리 인하 시점에 대한 언급이었는데 이 양반은 물가가 내년까지 계속 하락한다라는 가정 아래 연준이 내년에 기준금리를 내리지 않으면 실질 금리가 상승을 거듭할 것이다. 이건 연준의 목표에 부합하지 않는다. 미국의 물가가 향후 이 년 안에 이 퍼센트대로 하락하고 경제가 더 나은 균형을 이루게 되면 통화정책 역시 정상으로 돌아갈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이런 멘트는 하루 전 미셸 보먼 연준 이사의 말과 사뭇 결이 다르긴 한데 어쨌든 연준 삼 인자가 그동안 매파적인 입장을 견지해왔던 양반이 이 정도 멘트를 해준 건 시장에는 꽤나 의미 있는 포인트로 작용한 모습입니다. 이제 곧 이번 주에 공개가 될 씨피아이 상황, 과연 어떤 흐름을 보여주게 될 것인가? 사실 종합 씨피아이와 근원 씨피아이에 대한 시장 예측치가 조금 엇갈리다 보니까 좋을 것이다, 나쁠 것이다 이렇게 단순하게 표현하기 어려운 상황인데 그래서 섹터별 상황이 중요하고 특히 더 중요한 건 단연 주거비의 흐름입니다. 근원 씨피아이에서 주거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엄청 빡센데 이게 얼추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이건 다시 말해서 주거비를 잡지 못한다라면 씨피아이는 잡힐 수 없는 구조라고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행스러운 것은 이 어마무시한 주거비가 머지않아서 제대로 잡힐 수 있을 거라는 내용을 담은 샌프란시스코 연은의 리포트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이건 이번 리포트에 담긴 그래프인데 여기서 파란색 라인이 씨피아이에서 주거비가 차지하는 비중이고 이건 소폭 하락세를 보이고 있지만 여전히 팔 퍼센트 수준으로 엄청 높습니다. 그런데 노란색의 근원 씨피아이는 사 퍼센트까지 꺾였는데 근원 씨피아이에서 주거비를 뺀 녹색 라인을 보면 이 퍼센트 수준에 도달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주거비를 뺀 근원 씨피아이가 이 퍼센트라는 것은 주거비가 조금만 더 제대로 잡히면 인플레이션은 연준의 목표치에 근접하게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샌프란시스코 연은은 내년 초에 이 주거비가 마이너스로 돌아설 수 있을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이런 전망을 앞서 뉴욕 연은 총재의 전망과 짬뽕시켜서 바라보면 이르면 내년 초부터 연준의 금리 인하가 시작될 수 있을 거란 나름의 합리적인 추론이 가능해집니다. 이런 상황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은 내년 이 분기가 시작될 때 즈음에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예정돼 있기 때문입니다. 거시경제 환경이 치-, 시장 친화적인 정책 스탠스로 접어들게 되고 여기에 비트코인 반감기가 금리 인하 국면의 시작점에서 맞물리게 된다라면 지금 흐물흐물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비트코인의 흐름은 언제 그런 적 있었나 뭐 그런 생각을 하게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지금은 여전히 이만 구천 달러 초반에서 어리바리한 모습을 보이곤 있는데 인플레이션에 대한 기대감과 더불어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이슈까지 긍정적으로 풀린다라면 어쩌면 내년 반감기 랠리가 서서히 고조되는 그런 상황까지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하루 전보다 오 포인트 오른 오십사를 기록하면서 여전히 중립 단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별다른 변동폭 없이 오십 퍼센트대 초반에서 횡보하고 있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흐름과 관련해서 코인텔레그래프의 기고가 라케시 우페드히에는 비트코인이 이만 구천삼백팔십칠 달러 부근의 이십 일 지수 이동 평균과 이만 팔천팔백육십일 달러 사이에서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진단했습니다. 가격이 급락해서 이만 팔천팔백육십일 달러 아래로 빠지면 곰세력이 유리한 상황을 주도한다라고 바라볼 수 있고, 이럴 경우에 이만 육천 달러를 거쳐서 이만 사천팔백 달러까지 하락할 수 있다. 반면 가격이 이만 구천팔백구십삼 달러 부근의 오십 일 단순 이동 평균 위로 돌파할 경우에 황소가 곰을 잡았다라는 것으로 볼 수 있고, 이럴 경우에는 삼만 천오백 달러에서 삼만 이천사백 달러 사이에 오버헤드 저항까지 랠리를 시작할 수 있다. 이렇게 진단을 했습니다. 사실 비트코인의 단기적인 흐름도 흐름이지만 암호화폐 시장 전반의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 블랙록의 등판만큼 의미가 있는 일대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미국 최대 핀테크 기업 페이팔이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해버린 겁니다. 워낙 모찌 큰 이슈가 갑자기 훅 하고 들어와 버리니까 조금 당황스러울 정도인데 페이팔이 진짜 페이팔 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했습니다. 발행은 팍소스 트러스트가 맡고 페이팔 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 예금과 단기 국채, 현금성 자산 등으로 전액 담보가 된다라고 합니다. 발행 네트워크는 이더리움 기반이고 페이팔이 지원하는 모든 암호화폐를 페이팔 스테이블 코인으로 환전 가능합니다. 이게 뭔 일인가 싶을 정도로 진짜 뭔 일이 이렇게 벌어져 버렸습니다. 상장기업 페이팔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했다라는 것은 다시 말해서 규제기관의 감독을 받는 첫 번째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점에서 지금까지의 스테이블 코인 이슈와는 조금 다르게 바라볼 수 있다라는 부분도 존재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팍소스의 전략 책임자인 월터 해서트는 페이팔 스테이블 코인의 차별점이자 경쟁력은 발행을 맡은 팍소스가 뉴욕 금융당국의 규제를 받는 신탁회사라는 점이다. 우리에겐 준비금 관리를 비롯해서 스테이블 코인 발행과 관련한 모든 활동을 감독하는 규제기관이 있다. 이건 이 코인을 보유한 모든 사람들이 뉴욕의 감독과 규정에 따라서 보호를 받는다라는 걸 의미한다. 만에 하나 팍소스가 파산을 하더라도 규제기관인 뉴욕 금융당국이 개입해서 이용자 자산을 보호할 것이다. 뭐 이렇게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디지털 자산 투자 펀드 운용사 쓰리아이큐의 리서치 책임자 마크 코너스는 페이팔의 이번 스테이블 코인 출시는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청과 필적하는 사건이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결제 시스템은 즉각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블랙록의 래리 핑크가 비트코인을 인정한 것만큼이나 큰 뉴스다, 이렇게 평가를 했고, 해시플로우의 씨이오는 업계에는 당연히 긍정적인 일이고 암호화폐 대중화에 한 걸음 더 다가섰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른 것도 아닌 페이팔이라는 점이 시선을 확실히 끌고 있는 건데, 페이팔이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한 상황, 그런데 일론 머스크의 X 플랫폼이 암호화폐 결제 지원을 예고한 상황, 뭐 이런 게 또 맞물리면서 이른바 페이팔 마피아들, 페이팔 사단 이런 것들이 또 어떤 일들 꾸미려고 이러는 건지 뭐 여러 가지 생각거리들 안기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이어서 리플 관련 소식입니다. 리플 엑스알피는 영 점 육이 달러 부근에서의 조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미 피보나치 육일팔 되돌림 수준인 영 점 육사 달러 아래로 빠졌기 때문에 곰세력이 주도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 단기적으로 가장 중요한 라인은 오십 일 단순이동 평균이 자리한 영 점 육칠 달러, 여기서 지지를 받으면 이십 일 지수이동 평균인 영 점 육칠 달러 도달이 가능하고, 여기서 빠지면 영 점 오육 달러를 거쳐서 영 점 사오 달러까지도 하락할 수 있는 상황, 라케시 우페드히의 분석입니다. 현재 리플의 시세를 이렇게 어지럽게 만들고 있는 핵심 요인은 과연 에스이씨가 중간 항소 요청을 할 것인지 여부입니다. 이게 아직 방향성이 나오지 않다 보니까 불확실성에 의해서 이 시세가 흔들리는 것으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새로운 변수가 될지도 모를 그런 분위기가 지금 조성되고 있는데, 바로 리플 소송 최대 빌런으로 꼽을 수 있는 빌 힌먼에 대한 공식 조사 요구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먼저 불을 지핀 인물은 에스이씨의 인터넷 집행국장 출신의 존 리드 스타크입니다. 이 양반은 빌 힌먼은 비윤리적이고 법에 어긋나는 행동을 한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이른바 힌먼 이메일은 에프비아이의 조사를 받아야 하고, 만약 법을 어겼다라는 증거가 나온다라면 법무부의 기소가 이루어져야 한다. 이렇게 꽤 강도 높은 멘트를 제시했습니다. 이런 분위기를 리플의 법률 책임자 이 스튜어트 알데로티가 놓칠 리가 없는데, 이 양반은 힌먼에 대한 공식 조사는 리플 사건보다 훨씬 더 큰 사건이다. 정부 관료의 아주 심각한 이해상충에 대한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조사를 통해서 이 문제를 완전히 종식시키거나 책임을 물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시원한 멘트를 시전했습니다. 어쩌면 곧 인파워 오버사이트 같은 권력기관 감시 시민단체에서 정식으로 고발장을 제출하는 상황을 바라볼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이게 실제화된다라면 에스이씨가 리플 사건을 항소심으로 끌고 가긴 상당히 부담스러운 상황이 된다라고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리플 소송의 최대 빌런인 빌 힌먼이 개인 이해상충, 다시 말해서 이더리움 얼라이언스였던 전 직장으로부터 거액의 돈을 받고 이더리움은 비증권이다 이렇게 멘트를 했기 때문에 공직자로서의 윤리성은 개나 줘버리고 돈이나 받아 처먹은 그런 인물이라는 걸 입증하기 위한 공식 조사가 진행되는 건데, 이런 상황에서 항소심을 통해서 리플의 증권성을 다툰다라는 것은 상식적으로 이게 앞뒤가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뭐 아무튼 재미있는 상황이 어쩌면 새로운 국면으로 펼쳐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은 꼭 기분 탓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런 와중에 리플랩스가 아주 재미있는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리플이 새로운 탄소 배출권 프로젝트 센티그레이드를 출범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품질의 탄소 배출권 공급을 증대시킨다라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그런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리플의 공식 발표문에서 아주 흥미로운 부분이 있는데, 탄소 제거와 관련해서 파생되는 상품에 대해 경제적 가치를 부여하는 새로운 방법을 만들겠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걸 보고 있으면 와, 이거 뭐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건 리플이 지난주에 국제파생상품협회 정식 회원으로 가입을 했기 때문입니다. 뭔가 이 앞뒤 깎기가 탁탁 지금 맞게 떨어지게 진행되고 있는 상황, 조금 더 선명하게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특히 리플이 이렇게 친환경 이슈에 다가서는 전략적인 목적 가운데 하나는 비트코인과의 차별성 관점에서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 여부와 떠나서 비트코인 반대론자들이 끊임없이 제시하는 게 비트코인의 이 환경성 이슈인데, 엑스알피 레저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실시간 송금할 수 있는 기술적 기반이 이미 완전히 생성돼 있는 상황에서 비트코인이 공격받고 있는 부분까지 해소시켜버리는 이 친환경 기업으로서의 정체성, 이런 점까지 더해서 바라볼 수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